스피킹 테스트입니다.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수업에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할때 늦은? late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늦다라고 하는 표현은 be late. 내가 늦었다 한다면 I am late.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수업에 학교에 늦었다는 말입니다. For school. 수업에 늦어서 죄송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m sorry for being late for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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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킹 테스트입니다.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제가 오늘 아침 늦잠을 잤습니다. 늦잠 자다. 영어로는? over sleep 늦잠을 잤다 과거를 나타낼 때는 over slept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over라고 하는 피는 지나친 어떤 정도를 넘어선 이 말이죠. sleep 잠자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너무나도 많이 잠을 잤다 즉 늦잠을 잤다는 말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 overslept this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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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aking t s t 입니다 우리 말을 영어로 말해 보세요. 다시는 늦지 마세요. 다시는 다시 again. 늦다라고 할때 우리는 be late라고 말하죠. late, 늦은이라고 하는 뜻 우리가 좀 전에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 보세요. Don't be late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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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e